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벌써 금요일이 밝았습니다. 오늘만 잘 지나면 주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시작해볼까요? XRP의 가격을 보니까 어우, 야, 이거 685원이야? 야, 재밌다. 응? 더 떨어지려고? 야, 뭐 해킹 당했다고? 그것도 뭐 리플의 회장 거? 크리스 라슨 거를 해킹했어? 야, 재밌네요 진짜. 그쵸? 한 구독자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2억 개 이상의 해킹된 물량이 매도 시도가 되었지만서도 가격이 이 정도밖에 빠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방어라 생각된다. 오르기도 힘들지만 내리는 것 역시나 더 어렵다는 것을 방증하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쭉 기다리자고요. 그날까지, 그 CBDC의 세상까지요. 그러면서 누리님께서 힘든 시기가 지나면 미소 짓는 날도 반드시 옵니다. 지금 굉장히 가격이 지지부진하지만 XRP를 담아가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 해킹 사건 터졌다고? 뭐야, 위험한 거 아니야? 역시 코인은 쓰레기야 할 수 있겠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마 대부분 오히려 줍줍을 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하나 더 볼까요? 오히려 가격만 보면 작년보다 더 못한 상황 맞아요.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그래도 작년보단 낫잖아. 근데 작년 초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란 말이에요. XRP 같은 경우는. XRP에 대하여 우리는 수배에서 수십, 수백 배까지 가격이 올라 그 가치를 입증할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XRP에 투자하겠죠. 투자의 선택은 본인의 몫이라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과거에 삼성전자라든지 에코프로, 애플, 아마존, 테슬라와 같은 그런 종목들이 과연 이런 등락이 없었을까요? 라고 해주시면서 그렇게 많이 오르기까지 때로는 작은 기쁨과 불편을 번갈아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지부진한 가격에도 XRP를 홀딩하는 것은 부지불식간에 뛰어오를 때 올라타기 힘들 것이란 걸 잘 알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장거리 선수들 중에 시종일관 선두를 놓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대다수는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우승까지 거머쥐었다는 사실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아픔은 간단히 넘어갈 수 있도록 속근육을 발달시켜서, 즉 공부를 수반하면서 역치를 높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주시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굉장히 XRP에 대해 확신을 가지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해킹 사태가 나왔고 XRP만 안 오른다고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 세력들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미 리플에 대해서 욕하면서 XRP는 쓰레기야, scam이야 라고 하면서 매도하고 떠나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와 병렬적으로 봐야 되는 것, 아, XRP는 진짜 어렵다. 소송 이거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기회비용 날리지 말자. 본전 오면 그냥 팔아야지. 이 두 가지의 섹터를 세력들은 지금 계속 개미 털림 구간, 눌림 구간을 주면서 소송을 계속 끌어대면서 아마 한 번 또 펌핑이 오면 많은 개미들이 빠져나갈 겁니다. 세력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의 개인 지갑이 해킹됐다. 1억 달러가 넘는 XRP가 도난됐다. 과연 그 리플 네트워크의 문제일까요? 절대 아니죠. 개인 지갑의 문제일 뿐이다. 리플의 CEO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리플 해킹 아니다. 누군가의 개인 월렛에 대한 그 하드 월렛에 대한 해킹일 뿐이다. 리플 네트워크는 문제가 없습니다. 해킹당할 수 없죠. 프라이빗 블록체인으로서 허용된 노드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제 이런 이슈들을 만들면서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에 슬슬 접어들지 않았을까. 오죽했으면 리플의 회장 지갑이 털린 사건을 만들면서 개미 떨기를 하는지 참 재밌네요. 왜 그 전문가들은 리플의 이런 폭락 가능성 경고에도 올해는 XRP 가격이 폭발할 것이라는 강세론이 나오는지, 해킹 사건으로 인한 굉장히 센 매도 압력에도 XRP에 대한 거래량은 계속적으로 급증하면서 가격에 대한 큰 변동성이 임박했다라는 그런 시사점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은 왜 XRP에 장기적인 목적으로 들어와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왜 세력들은 다른 코인 냅두고 리플만 가지고 소송으로 눌러서 3년 이상을 시간 끌기를 하는 것일까요? 왜 미국은 탈달러화를 필두로 해서 금리라든지 물가, 시장 안정, 고용 등등 지표들로 시장을 흔들어댈까요? XRP의 난이도는 그냥 상이 아닌 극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리플에 투자를 하실 거면 공부를 하셔서 반드시 그 세력들의 장난질에 놀아나지 않으셔야 됩니다. 다음 기사 보게 되면 리플 XRP가 10배 급등할 수 있는 5가지 이유라고요. 좀 1달러나 만들고 이런 기사 나왔으면 좋겠다. 그쵸 여러분들? 저랑 똑같은 생각하시는 거 잘 알고 있어요. 한번 재미로 읽어보고 갈까요? 5가지 어떤 게 있는지 간략하게 좀 볼게요. SEC와의 소송 해결이다. 언제 나올진 모르겠지만 올해 안에는 명확성이 나와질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둘째는 리플의 IPO 가능성이 있다. 세 번째는 법안의 출현으로서 이제 슬슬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네 번째는 기관 투자자의 그런 관심이 많아지면서 암호화폐 전반에 돈이 들어올 수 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시그널과 함께 연말 정도에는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식으로 해서 10배 급등할 수 있는 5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네요. 참고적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장기적인 안목으로 우리는 목표 수량에 더욱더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리플의 회장의 지갑이 털리다 보니까 많은 구독자님들이 아, 그러면 XRP 레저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 썸 지갑, 자만 지갑도 위험한 거 아니냐고요? 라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자만 지갑은 알고 계시죠? CeFi가 아닌 DeFi 생태계로서 절대로 해킹을 당할 수 없다라는 것. XRP 레저의 창립자 또한 이야기하고 있네요. 잠깐 짚어갈까요? 특히 자만 같은 경우는 마운트곡스와 같은 중앙 집중화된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닌 그런 비수탁형 지갑이기 때문에 절대로 해킹을 당할 순 없다. 재작년이죠. FTX가 파산되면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의 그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 또한 세력들의 장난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화된 거래소 Centralized Exchange 같은 경우는 앞으로는 그런 보유금 증명 POR을 공개하기 시작했죠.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바라볼 필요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XRP 레저 생태계에 있는 그 자만 CEO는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귀하의 자금 자체는 그 DeFi 생태계에 있는 것이지 우리한테 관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RP 레저 생태계, 그 DeFi 생태계의 자산을 보관하는 것은 오히려 중앙화된 거래소보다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완전한 제도권의 수용이 일어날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우리만의 이 암호 자산을 잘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나아가서 이제 XRP 스캔에 나오네요. AMM이죠. 자동화 마켓 메이커가 이제 과반수를 달성하면서 2주 안에 mainnet의 활성화가 되겠네요. 지금 현재 투표율이 82.86%가 긍정의 표가 나왔기 때문에 80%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2주 뒤에 XRP 레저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겠구나. 해킹 사건이 있어서 가격은 지지부진할 줄 모르겠지만 그 XRP 레저의 생태계는 점점 더 미세 조정이 일어나면서 R&D가 일어나면서 미래 디지털 생태계와 호환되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브릭스가 점점 세력을 키우고 있죠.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 이란 등등 굉장히 많은 국가들이 합류가 됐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는 리플과 이미 손을 잡고 있다라는 것. 더 나아가서 사우디아라비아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레이트죠. UAE는 작년에 리플의 Swell 행사까지 열린 적이 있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브릭스의 확장에 있어 반드시 리플 블록체인이 들어가는 부분 확장 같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피터 쉬프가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임금이라든지 물가의 그런 악순환은 없다. 닉슨이 인플레이션 책임을 떠넘기려 만든 것일 뿐이다. 즉 다시 말해 고용 안정이라든지 물가라든지 금리라든지 유가라든지 그 등등의 지표들을 그 세력들이 세상을 주무르기 위해서 만든 하나의 지표일 뿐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산의 헤지 수단으로서 금, 그것도 온라인 금, 비트코인을 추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점점 실물 자산 말고 디지털 자산의 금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자리매김이 점점 더 견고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쓰는 국가이죠. 엘살바도르의 이 비트파이넥스, 홍콩의 최대 거래소가 토큰화 증권 플랫폼을 출시했다. 이제 점점 디지털 자산이 주류 금융시장, 전통 금융시장에 통합되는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음을 완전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네요. 하나 더 나아가서 테더가 지난 4분기에 8,888개 비트코인을 추가로 구매하면서 계속적으로 그 세력들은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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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우린 비트코인 1인당 반드시 한 개씩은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또 테더사 같은 경우는 10억 달러의 테더를 유입시키면서 암호화폐 생태계에 큰 자금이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지지부진한 흐름을 겪겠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 그 FOMO의 장세가 우리를 반겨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 더 나아가서 K뱅크에서 연 10%짜리 적금을 선착순으로 받네요. 참 나름 좋아 보여요. 대중들한테 연 10% 적금이 있대. 무조건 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K뱅크는 업비트와 연동이 되어 있죠. 이 K뱅크는 어디서 돈이 그렇게 나가지고 연 10% 적금을 만들었을까? K뱅크의 입장에서 들어가 본다면 올해 연말쯤에 암호화폐 생태계가 크게 성장하고 폭발할 것을 알고 있으니 돈을 끌어 모아서 업비트 쪽으로 암호화폐 쪽으로 돈을 이동시켜서 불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또한 함께 드는 기사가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저는 제 친한 친구가 연 10%짜리 적금을 든다고 한다면 차라리 월 50만원씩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그 외 메이저 알트코인을 모아가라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현재 리플의 그런 관심도 자체가 거의 바닥에 있습니다. 그 세력들의 계획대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 이제 관심 없어요. 제 댓글창을 한번 보세요. 리플은 쓰레기예요. 해킹됐어요. 이제 500원 될 거예요. 리플은 scam이에요. 기회비용 날리지 말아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관심이 없겠지만 미래 swift 2.0의 시대, CBDC의 시대에서는 아마 줄을 서겠죠. 하지만 그때 가격은 절대 0.5달러는 쳐다볼 수도 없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폭발할지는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인해서 가장 유틸리티가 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100만 분의 1로 쪼개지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 승자가 되는 토큰은 어떤 블록체인일까요? 어떤 토큰이 될까를 생각해 봤을 때 이 친구가 우뚝 솟을 것이다라는 것, 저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해킹됐다고요? Thank you. 모아야지. 누군가 리플을 쓰레기라고 한다고요? Thank you. 너는 팔아. 나는 살게. 계획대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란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반드시 왕관의 자리를 쓰는 그 왕의 자리까지 가는 부분까지 우리는 가치에 집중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금요일 잘 마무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